왜 한국인들은 그렇게 맵부심을 부리는 걸까요?
그러니까 한국인이 부린다라고 하는 말 자체가 이제 잘못된 말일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우리 선조들은 맵찔이었습니다. 천육백십사 년 이수광의 지봉유서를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남만초에는 큰 독성이 있다. 일찍이 외국에서 왔으며 예로부터 외계자라고 불렸다. 지금은 왕왕 술집에서 심으며 그 맹렬함을 이용해 간혹 소주에 담그기도 하는데 그것을 마시고 죽는 자가 많았다.
이렇게 극약처럼 여겨졌던 고추도 점차 식재료로 정착하긴 합니다. 하지만 조선 후기에도 지금만큼 널리 쓰이진 않았습니다.
외국에서 들어온 고추가 한반도에 정착하고서 십팔 세기쯤 되면은 이제 매운탕도 나오고, 그 다음에 뭐 김장, 이제 김치를 담글 때도 고춧가루가 들어가고, 뭐 이렇게 해서 각종 이제 고추가 이제 들어가기는 하죠. 하지만 그 고추가 들어가는 음식의 종류는 지금하고 비교하면은 십분의 일밖에 안 되는 거죠.
원래 열대작물인 고추는 건조한 곳에서 잘 자랍니다. 한반도에는 고추를 재배할 곳이 많지 않았죠. 지금에 비해서 고추가 귀하던 시절이니까 매운 음식의 종류도 적고 매운 정도도 약했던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언제부터 매운맛을 즐기게 된 걸까요? 시간이 흘러 천구백육십 년대 고추 생산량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이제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서서히 개량 품종이 나오고 한반도에 어느 곳에서나 이제 재배가 잘 되게 되고, 어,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고춧가루 들어가는 음식들을 이제 쉽게 먹을 수 있게 된 거죠.
이 시기에 매운맛을 내세운 식당들도 하나둘 생겨났는데요.
왜 그 육십 년대에 매운 음식들이 이제 어, 상업화가 될 수 있었을까? 그것들을 오십 년대로 또 추적을 하게 되면 어, 일단 한국 전쟁을 좀 주목할 수 있습니다. 그 한국 전쟁이라는 거는 굉장히 우리나라 역사에서 굉장히 극심한 스트레스가 있던 시기였잖아요. 그 극심한 스트레스를 그 캡사이신의 매운맛을 통해서 엔돌핀을 돌게 하고 그러면서 어떤 사회적인 긴장감을 좀 풀어내는 거죠. 그 시기를 필두로 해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그렇게 정착이 된 것이 아닐까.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대 청양고추가 개발되면서 매운맛은 한층 더 강해집니다. 고추의 개량과 생산량 증가, 산업화로 늘어난 노동자들의 스트레스, 그리고 외식업의 성장. 당시 이 세 가지 상황이 서로 맞물리면서 매운맛에 대한 선호도는 더 높아졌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매운맛을 좋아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이것을 자랑스럽게 여기기 시작하는데요. 그 계기는 천구백팔십팔 년에 열린 서울올림픽입니다. 이때 다른 나라에 김치, 라면 등 한국의 매운 음식들이 널리 알려진 겁니다.
어, 팔팔 올림픽 고 기점으로 해서 매운맛의 그런 라면들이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선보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때 많은 언론에서 한국인의 매운맛이 세계에 이제 알려지게 됐다, 그 세계인들이 주목하고 있다, 이런 언론 기사들이 좀 많았고요. 그래서 어, 한국인의 매운맛 이런 것들이 좀 주목을 받게 된 시기가 그 올림픽을 기점으로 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보면 이때 맵부심에 싹이 텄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싹이 자라 꽃을 피우기 시작한 건 이천 년대 이후부터입니다. 매운맛이 새 국면을 맞게 되거든요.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칼칼한 매운맛보다 좀 더 자극적인, 굉장히 타는 듯한 매운맛이었다는 거예요.
핫페이퍼라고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멕시칸 스타일의 아주 매운 그 핫소스의 맛이 유행한 거예요.
식품 산업의 세계화로 다른 나라의 매운맛이 한국에 들어온 겁니다. 이때부터 매운 음식은 기호식품을 넘어서 하나의 도전 과제로 여겨집니다.
매운맛이 별거야? 아, 도전, 음, 도전, 도전, 시합, 게임하듯이 이십, 삼십 대가 중심이 되어서 새로운 음식에 대한 어떠한 욕구가 이제 강력해지니까 특히 젊은 세대에서 매운맛에 어, 챌린지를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그것을 쭉 밀어주는 기본은 어, 외식업체하고 한국의 식품회사들이 예, 그것을 또 적극적으로 뒷받침해 주니까.
이렇게 우리는 매운 강도를 점점 높여가면서 이를 하나의 게임으로 받아들이게 된 거죠. 게임을 하면 누군가는 이기고 또 누군가는 지기 마련입니다. 매운맛을 견뎌내는 게임에서 이긴 사람이 느끼는 자부심. 이천십 년대 후반부터 우리는 이걸 맵부심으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어, 내가 매운 음식을 먹음으로 인해서 그러한 고통을 이겨냈다 하는 거에서 작은 만족감이죠. 다른 사람들은 이 매운 것을 굉장히 힘들어하는데 나는 그래도 이거를 이겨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좀 더 우월하다 하는 굉장히 작은 자신감, 자만심, 자부심 이러한 것들을 느끼게 하는 거고요.
어, 항상 언어라는 게 이런 측면이 있다고 우리는 많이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한 집단이 A라는 속성을 가지고 있으면 어, A라는 속성을 가지지 않은 집단은 우리가 아닌 다른 외집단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매운맛이 그 두 집단을 나누는 기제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누군가는 맵부심을 부리고 누군가는 맵찔이가 돼야겠죠.
사실 객관적으로 보면 한국 음식보다 더 매운 음식들이 다른 나라에 많습니다. 매운맛을 즐기는 사람도 그만큼 다른 나라에 많고요.
왜 한국인들은 그렇게 맵부심을 부리는 걸까요?
그러니까 한국인이 부린다라고 하는 말 자체가 이제 잘못된 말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전 세계적으로 매운맛이 유행하는데 한국 사람들은 그것을 굉장히 빨리 수용하고 그것을 또 응용해서 기왕에 약간 매운 것들을 더 강하게 맵게 만들고 뭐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한국인들은 항상 외국인들을 보면 약간 식당에서도 아, 이거 매울 텐데 괜찮겠어요? 라는 말을 계속 한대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고 아, 우리 한국인들의 중요한 정체성 중 하나로 이 매운맛이 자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매운 것을 잘, 잘 먹는 민족이야. 그래서 우리는 약간 이런 것에 대해 자부심을 가지고 있어가 그러니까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 중 일부가 지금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사소한 거라도 궁금한 게 있으면 저희한테 알려주세요. 작은 것에도 이유는 있습니다. 작은 탐사, 큰 결실. 소탐대실이었습니다.